래미안원베일리 현재 전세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25평형은 10억에서 14억, 30평은 12억에서 15억, 34평형이 14억에서 20억, 41평형은 17억에서 24억, 46평형은 20억에서 37억, 53평형은 24억에서 40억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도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서초구 반포의 새로운 대장주로 꼽히는 래미안 원베일리는 이제 다음 주 8월 31일 입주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조건별 좋은 물건 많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다음은 원베일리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원베일리는 9호선 신반포역과 37, 9호선 환승역인 고속터미널역을 이용할 수 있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자차로도 반포 IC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또한 단지 내 대형 상가를 비롯해 주변으로 신세계백화점, 뉴코아, 킴스클럽, 성모병원 등 인프라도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반포 한강공원이 가까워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 언제든지 한강으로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계성초, 잠원초, 신반포중, 세화고, 반포고 등 초중고가 모두 명문학군으로 통학할 수 있고 학원가도 가까운 명품 교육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원베일리 입주증 발급은 8월 29일부터 가능합니다. 초호화 커뮤니티 센터와 역대급 조경을 자랑하는 고품격 주거 공간인 원베일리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긴 여름도 막바지에 접어들었습니다. 남은 여름 더위 조심하시고 8월도 즐겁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